아, 대박. 너무 귀여워. 엄마, 이거 딸기도 귀엽다. 아, 뿌려, 뿌려, 뿌려. 핑크핑크. 귀여워.
주차장이 있었잖아.
아, 뭐야. 저기가 입구라고 써있었는데. 너무 귀엽다. 3,000원 없는데. 3,000원 없는데. 아, 귀여워. 핑크해. 뭐야. 너무 귀엽잖아. 아, 귀엽다. 아, 이거 뭐냐. 깜찍이네.
여기 찍으시면 돼요.
와, 귀여워. 완전 귀엽다. 대박. 너무 귀여워. 와, 귀여워. 사람 너무 많아. 키티.
11월 1일생. 몇 년생이야?
어, 나이가 많아서 그래. 아, 귀엽다.
역사관이야, 역사.
그니까, 아, 이거 너무 귀엽다.
헐, 나 이거 갖고 싶은데?
그니까, 이거 안 파나? 굿즈샵에? 엄마, 이거 딸기도 귀엽다. 헐, 이거 졸깃탱이야. 시나몬 미쳤어. 완전 귀여워. 그치? 어머, 시나모롤 2001년생이야?
핑크라서 산리오.
되게 나이 많다.
저기 있네, 나이 있네.
어? 74년생 몇 살이니? 계산도 안 돼.
이거 눌러주네? 얘는 화이트, 헬로키티 and 주미 화이트.
어?
얘는 왜 화이트가 아니고 키티야?
이게 얘네들 뭐야? 아, 얘네 가족이 있었어?
헬로키티 쟤는 입양한가 봐. 서야 연락. 다 화이트 같는데.
어, 그러게. 뭐야?
어머. 빨리 앉아. 빨리 가. 엄마. 엄마 공간.
어머!
여기 엄마, 아빠 여기.
주방 뭐야? 저 위에 그릇 좀 탐나는데? 이건 뭐야?
저기 뭐야? 저기 방.
구멍에 뭐가 있을까? 보이나? 어머!
뭐야? 헬로키티 방 훔쳐봐? 뭐 하는 거야, 쟤? 아무것도 안 하는데?
버스 졸깃해. 미쳤다. 어디? 어머!
오.
어? 대박! 아, 이거 뭐야? 게임 같다. 이게 뭐야?
몰라.
게임하는 거야?
아니? 뭔지 모르겠는데.
위아래로. 어머.
아무도 없는데? 어머.
안녕하세요. 헬로키티 아일랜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개웃겨. 수사 아님?
우리 할래?
대박. 옛날 그 감성. 이용권 금액을 넣어주세요.
네, 키티 그거 없으면 어떡하지?
아, 키티 프레임 없으면 이유 없는데?
이유 없는데? 약간 그냥 Y2K잖아, 그러면.
어, 있어! 있어! 헐, 뭐하지? 어?
배경이 3개.
아, 뺄 수 있...
에이, 이렇게 2개 하던가.
이것도 귀엽지 않아? 뭐가 귀여워? 프레임 맞추는 게 예쁠까? 그럼 이거 할래. 귀여워. 뭐 할래?
사진 뭐? 얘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래. 하나밖에 안 해주네.
그러니까.
너무해.
언니 시간 없어, 그거 지워.
뭐하지?
됐어, 됐어.
나 이거 할래. 토끼.
그거 꾹 누르고 옮겨야 돼.
응.
아씨.
됐다.
아, 저기 니마.
됐잖아.
날짜가 막 없어졌잖아요.
아, 다시 하면 되지. 날짜. 이런 것도 되네.
이게 더 나을지도.
그래, 이게. 아, 좋아. 또.
이렇게.
스탬프?
이런 거 이런 데 다 넣어줘.
뿌려, 뿌려, 뿌려.
뿌려, 뿌려.
어? 뭐야?
뭐야? 카드였네?
너무 귀여워. 천장도 귀여워.
그러게.
<laughs> 예쁘다. 우와.
약간 좀 무서운데, 여기는.
이 게임장인가? 방글. 미쳤어. <laughs> 이 빨리 있는데 게임이냐고. <laughs> 가자. 그 알지, 오락실에. 어? 헐, 올라가봐. 뭐가 보여?
엄마예요.
아, 너 진짜 웃겨.
안 돼!
여기 키티 방인가 봐. 핫하다. 키티 구두도 신어? 우와. 우와. 거의 다 돌았네? 밥 먹어야 돼서 못 먹는데 여기 귀여워. 오, 빙글빙글.
사랑 가득해. 너무 귀엽다 이거. 이제 밖인가? 정원도 있네? 대박. 나 이제 배고파.
미로
아, 별로 없네? 별거 없네?
맞아요?
<laughs> 그냥 허벌판인데? 맞아, 맞아. 나 일로 가볼게. 우리 그때 스페인에서도 하지 않았나?
근데
그라나다였던 것 같아. 그 겁나 어려웠어.
그건 진짜 찐 미로였어. 레키보다 훨씬 더.
기프트 샵. <laughs> 당근부터 너무 귀여워. 제주도 이거 키티잖아. 근데 엄청 예쁜 보관함이 그런 게 없네.
그래.
아, 맞다.
오른쪽 주머니에.
오늘이 바람 더 센 것 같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야 되는구나. 배고파서 사진 찍을 생각도 안 하고 있어, 그치?
많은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에도 파쿠르라는 명칭은 투자를 위한 코스라는 벌써 2년째라고 하는데요. 에너지 대란 때문에 시작한 이색 활동이지만 이런 시도들이 결국 쇼는 놓쳐서는 안 될 볼거리로 꼽혔었죠.
쌈밥이네. 그치?
하지만 이번 조치로 길 바랄게요.
응.
원래 늦게 그거 야경 하잖아. 화이트 애플.
이번에는
응.
안 하는 거야?
1시까지 하잖아.
핀란드로 갑니다.
그러니까.
핀란드 하면 먼저
미미슈. 다 팔리고 없는 거 아니겠지, 설마? 돌길이네. 하지만 <laughs> 밝지 않아.
근데 너무 웃긴데?
안녕하세요. 메뉴와 가격 여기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쿠키슈는 앞쪽에 배치 순서대로 맛 이름 적혀 있습니다. 보시고 골라주시면 되세요.
생각보다 조그마네. 누텔라랑 한라봉? 귀여워. 미미슈. 이게 누텔라, 한라봉.
이거 봉투 생겼어.
그러니까 먹어봐.
음.
어? 되게 많이 꽉 차도 있네.
음.
어떻습니까?
맛있는데?
맛있어? 나도 먹어봐야지.
응.
생각보다 바삭바삭해. 그리고 쫀득해.
응.
크림 엄청 많이 들어있어.
맞아.
얘는 좀 더 크리미한데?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누텔라.
나 누텔라 더 내 취향.
난 크림이 조금만 덜 들었으면 더 맛있었을 거야.
근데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
내 개인적으로.
응.
난 너무 좀 과한 느낌? 근데 쿠키 자체는 너무 맛있어.
응, 맞아.
크림도 맛있는 편이고.
도우가 맛있어.
응.
됐다.
응. 잘했어.
안 됐네.
안 됐는데? 그냥 가자. 아니, 여기 나무 너무 예뻐. 완전 피크닉 감성. 여기 완전 제주도 같다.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찐 지금 제주도 같아.
여기 완전 제주도 느낌.
여기 돌 들어 이렇게.
되게 종류가 많아서 어려워. 야, 이거 봐. 망고. 망고 마시기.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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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아, 우리 손예진이야.
뭐야? 헐, 귀여워.
손예진 씨야? 망고 잼인가?
리치망고에 마약.
시식 코너에 시식이 없어.
이거 봤던 거 아니야?
응. 어제 열심히 본 거 여기 있네.
어제 열심히 찾은 거 아니죠?
손예진님. 웃긴다. 아, 귀여워. 뭐가 어떤 거예요?
이게 빨간 홀더가 망고 밀크예요.
아, 이거 완전 맛있어. 어우, 차가워. 에? 이건 더 망고 맛이네. 걔는 좀 더 크리미해.
우유니까.
응. 난 이게 더 맛있어. 내 취향이야.
난 내가 더 맛있는데?
<laughs> 각자 거 먹자.
어우, 차가워.
너무 힘들지만. 근데 진짜 뭔가 용처럼 생긴 것 같기도.
용이 그래서.
네, 마지막 제주 여행지. <laughs> 바람 개쩔어. 비행기 너무 잘 보이는데 카메라는 조그맣게 보여.